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합독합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그 데살로니가 전서에 어제 이제 그 앞에 보면 이제 바울이 어떤 소동에 의해서 이제 아덴으로 가게 되고 계속해서 다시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기를 소망했지만 이제 사단이 우리를 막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할까 고민하다가 기도하다가 이 참다 못하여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참다 못하여. 참다 못하여라는 말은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거길 계속 가고 싶었는데 가지 못하고, 사실 가지 못하면 그냥 머무르면 되는데 그걸 견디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야 되는데, 꼭 가야 되는데 갈 수 없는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어떤 결정을 내냐면 우리가 그곳에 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제 디모데를 보냈다라는 얘기죠. 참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형제라고도 말하죠. 형제라는 의미는 성도와 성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디모데는 성도이면서 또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성도이면서 동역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동역자라는 의미는 복음을 전하는 자. 그러니까 뭐 우리가 다 복음을 전하지만 이제 단순히 전도를 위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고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복음을, 말씀을 나누는, 풀어주는, 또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뭐 이제 지금은 그걸 목회자라고 하는데 관계적인 측면은 성도와 성도예요. 그러니까 목회자도 다 성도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도 성도 중에 한 사람이에요. 결국 성도로 돌아가야 돼요. 목사라는 직분은 말씀을 전하는 것과 교회를 세워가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 주신 직분인데 이건 직분이 주어졌을 때까지만이죠. 그렇지만 어쨌든 인간 관계적인 측면에서는 저와 여러분도 성도의 관계이지만 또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잖아요. 사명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준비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순종하고 저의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하고 제가 목회를 해가는 이 고잔제일교회에서 목회를 해갈 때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따라가야 되는 이유는 제가 능력이 있거나 뭐가 공부를 많이 했거나 뭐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택하셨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저의 말씀, 제가 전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아멘으로 응답해야 되고 또 제가 치리하는 그 모든 목회 방법에 따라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믿음이 무너지면 아무 의미 없어요. 제가 여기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택하신 자로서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바울은 디모데를 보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신 일꾼들의 자세가 어떠냐? 복음을 위해 사는 거죠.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그 당시 데살로니가를 피해온 이유가 뭐예요? 거기에 유대인들의 소동이 있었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니까 바울만 죽이려고 했을까요? 아니면 함께하는 자들도 다 위협을 느낄 수 있겠죠. 근데 결국 그 자리로 다시 디모데가 가는 거예요. 왜 바울이 안 가고 디모데가 갔을까? 디모데는 좀 덜 바울보다는 덜 했나 봐요. 죽을 위험이 조금 덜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어쨌든 가서 또 복음을 전하다 보면 죽음의 위기에 놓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디모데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보냈어요? 같은 팀에서, 특히 바울이 보냈겠죠. 죽음의 자리에 보내는데 어떻게 해요? 순종해요. 뭐 때문에? 복음 때문에. 교회는 이렇게 흘러가야 합니다. 제가 왜 믿음으로 자유롭게 하라고 하는 이유는 믿음으로 하라는 얘기예요. 대표기도도 믿음으로 하시고 봉사도 믿음으로 하시고 뭘 해도 믿음으로 해야 돼, 교회는.
그리고 목사가 시키면 순종하고 믿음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아직 우리가 그런 믿음에까지 자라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키면 어떻게 해요? 아, 제가 이래서요. 제가 이래서요. 전수 핑계대, 전수 핑계대. 그러니까 복음이 날 살린 게 맞습니까? 저는 이런 물음표가 생겨요. 지금 우리 교회를 보면서. 저에게도 마찬가지. 복음이 정말 날 살렸나? 근데 내가 지금 왜 이렇게 흔들리고 요동하지? 왜 타협하지? 복음이 날 살렸으면 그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인데 상황이나 환경이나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들의 믿음이 있냐 없냐를 내가 판단하면서 복음으로 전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게 되게 안타깝기도 하고 이번에도 목회 계획 짜러 가서 5일 동안 늘 항상 고민이 이거였어요. 이걸 지금 왜 하고 있나? 정말 필요한 건 복음인데 체육대회가 무슨 의미가 있고, 예? 야유회가 무슨 의미가 있고, 그래서 이거 왜 하는 건가 도대체. 사람이 하나 되는 것도 복음으로 하나 돼야 되고 교회는 늘 복음이어야 합니다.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자꾸 사람의 방법을 써요. 체육대회도 하고, 예? 어디 가 놀러도 가고 가서 이야기 나누다 보면 마음이 좀 통하겠지. 사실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엉뚱한 걸 하는 게 교회예요 지금. 늘 갈등이고 번민입니다. 복음으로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면 하나 안 될 수 없어요. 하나 돼야 되는 게 당연한 것인데 그게 안 돼요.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각자가 하나님께 질문해 보세요. 내가 왜 순종하지 못하는지, 내가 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이렇게 게을리하는지, 내가 왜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별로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는지. 그럼 과연 디모데나 바울이나 이 시대에 살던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울이 가고 싶어 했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들은 복음을 달게 받았어요. 그죠? 칭찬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막 말씀을 듣는 것, 그러니까 듣는다는 게 그냥 귀 기울이고 막 이렇게 하고 듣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전해지면 그들이 삶에서 그걸 살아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걸 보고 싶은 거죠. 양에게 꼴을 먹이는데 안 먹는 양들이 있어요. 그리고 먹어도 안 자라는 양들이 있어요. 그러면 목자의 입장에선 그게 되게 괴롭겠죠. 힘들겠죠. 근데 먹고 막 잘 자라. 털도 잘 나오고.
새끼도 잘 낳고 나중에 투실투실 쪄서 먹을 것도 많이 나오고 고기도 많이 나오고, 그게 목자에게는 어쩌면 양을 키우는 이유가 되겠죠. 그리고 기쁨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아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물론 다른 교회도 다 사랑했지만 그들의 삶을 보고 그들의 말씀을 먹고 어떻게 그들이 교회를 세워가는지, 또 그 지역 안에서 어떻게 교회로서 믿음으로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지를 자기가 봤기 때문에 그걸 더 충만하게 하고 싶은, 바울이 아니면 안 됩니까? 바울이 아니면 안 되나요? 되죠. 근데 하나님이 바울을 세우신 거예요. 그게 이유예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고잔제일교회 누가 와도 됩니다. 어떤 목사가 와도 돼요. 하나님이 세우신 목사면 누가 와도 돼요. 근데 그냥 저를 세우셨어요. 이유는 나중에 천국 가서 물어보세요. <laughs> 나도 잘 모르겠어요. 왜 날 세웠는지. 근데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되는 것이죠. 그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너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내 편지를 전하고 거기서 목양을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쉽지는 않았겠죠. 디모데가 막 믿음이 없었으면 요즘 같으면 이런 마음을 먹었을까요? 지가 가기 싫, 지 죽을까 봐. 지금 교회가 이래요. 목사가 무슨 말을 하면 그걸 그대로 받으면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 믿음으로 얘기한 것도 다 자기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디모데가 만약에 아휴, 가면 죽을 건데 지가 가지, 지가 못 가겠으니까 나 보낸다, 이런 관계였다면 이게 성경이 쓰여졌겠습니까? 교회가 세워졌겠습니까? 바울의 말을 누구의 말로 들어요? 하나님의 말로 들어요. 물론 디모데도 또 여긴 적혀 있지 않지만 응답을 받았겠죠. 이런 관계가 교회를 세워갑니다. 이런 순종이. 근데 지금은 그게 다 무너졌어요, 교회가. 물론 그런 교회도 있겠지요. 그런 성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게 무너졌다는 얘기예요. 목사의 말을 목사의 말로 들어요. 그냥 소리로. 저 다 꿍꿍이가 있어서 그런다고. 3절입니다. 아무도 이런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을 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디모데는 목숨을 걸고 데살로니가에 가서 바울의 편지를 전달하죠. 성도들을 권면합니다. 이는 바울과 디모데 그리고 동역자들이 자기 목숨보다 교회를 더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성도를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목숨을 걸고서라도 교회를 섬기는 것이 자기의 사명인 것을 알았고 그것에 순종했어요.
디모데도 성도예요, 성도. 디모데는 목회자라 믿음이 더 좋은 게 아니라 다 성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거기에서 누군가는 목사로, 누군가는 장로로, 누군가는 교사로, 누군가는 뭐로 다 하나님이 세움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근본은 뭐예요? 성도의 성도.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이유를 2장 후반절부터 3장 초반까지, 이렇게 3절 초반까지 너희를 굳게 하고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게 디모데를 보낸 이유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왜냐면 목자가 없으니까 구심점이 없는 거죠. 누군가 말씀을 먹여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해야 되고, 그런 지금 교회가 그런 상황이죠. 어지럽죠. 막 핍박하죠. 죽이죠. 잡아다가 가두죠. 이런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교회에 누굴 보내는 거예요? 목회자 디모데를 보내는 거예요. 그 디모데에게 사명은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그리고 그 믿음에 대해서 위로하고, 너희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이 진짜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택하신 자다. 그리고 너희들이 그 믿음으로 지금 살아오고 있는 것이 맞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야기해 줌으로 인해서 그들이 위로를 받는. 여기 위로받는다 그러니까 뭐 아유 걱정하지 마, 힘내, 이런 말이 아니에요. 복음을 들은 자는 복음으로 위로를 받는 거예요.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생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그게 위로라고. 다른 것으로 위로가 될 수 없어요. 지금 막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뭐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뭘 지켜줘? 뭘로 지켜줘요? 총으로, 칼로 지킬 거예요? 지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그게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모든 문제들 가운데 우리에게 위로는 예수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걸 다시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그게 위로라고요. 우린 다른 위로를 받으러 교회에 오거든요. 다른 위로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말고 더 큰 위로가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보다 더 큰 다른 위로를 받고 싶어요. 아, 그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그리고 그거보다 더 큰 위로는 또 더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우린 당장 지금의 내 문제가 해결되길 바라거든요. 내 어려운 거 빨리 이게 치워지길 바라거든요. 하나님 그런 걸 해줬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게 나에게 위로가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위로가 됩니까? 그러면 그 다음날 며칠 지나면 또 그런 위험이 안 올 것 같아요. 어려움이 안 올 것 같아요. 또 와요. 인생은 늘 환난이에요. 환난. 고통이죠.
그럼 그 고통인 인생 가운데 우리가 계속해서 위로받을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그게 진짜가 될 때, 그게 확인될 때, 그게 확신될 때, 그때 위로가 되는 것이죠. 디모데가 곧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굳건하게 하고 믿음에 대하여 위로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지금 너희들 지금 막 잡혀가잖아요. 막 사람들이 돌을 던지잖아요. 예수 믿는다고 막 하잖아요. 이제 더 큰 환난이 앞으로, 그죠? 우리가 엊그제도 배웠잖아요. 어떻게 됐는지 초대교회. 그 더 큰 환난이 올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우리가 뭘로 위로를 받을 것이냐. 그들에게 지금 잠깐 피한다고 해서 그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언제 어떻게 잡혀갈지 언제 어떻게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들에게 위로는 뭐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 함께 하시며 너희를 구원하신다. 이거 말고는 위로될 게 없어요. 지금도 여전히 복음은 그걸 말하고 있고 우린 그걸 통해서 위로받아야 합니다. 그게 믿음이거든요. 근데 다른 걸 자꾸 원해요. 교회가, 성도가. 병들어서 그래, 병들어서. 복음이 흐려져서 그럽니다. 다시 복음 앞에 바로 서야겠죠. 4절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보세요. 바울은 계속해서 뭘 얘기하죠? 믿음을 준비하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왜? 더 큰 환난이 있다. 더 큰 어려움이 있다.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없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은 뭔가요? 우리가 자꾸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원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믿음에서 벗어나기도 하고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을 주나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목숨이었지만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어도 여전히 우리의 믿음이 그 정도의 수준인 거죠. 무슨 문제만 생기면 믿음이 흔들려요. 믿음이 흔들려. 내 삶 가운데 어떤 문제만 생기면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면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어서 장차 환난은 뭐였습니까? 더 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죽음에 놓이게 되는 그런 환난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바울이 뭔 얘기를 했겠습니까? 복 받으라는 얘기를 했겠습니까? 잘 먹고 잘 살으라는 얘기를 했겠습니까? 예수 믿으면 <laughs> 너희들이 복을 누릴 거라고, 하나님이 지켜줘서 목숨도 지켜줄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겠습니까? 죽음도 유익함이라.
아멘.
이렇게 가르쳤어요. 이렇게 가르쳤다고요. 죽어도 괜찮아. 예수 믿다 죽는 게 복이야.
아멘.
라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아멘.
그걸 듣는 거예요. 그걸 듣는 거예요. 그리고 뭘 하는 거예요? 준비하는 거예요. 믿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언제를 위해서? 내게 더 큰 어려움이 올 때를 준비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굳건히 세워지기 위해서. 내게 위로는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다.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더 큰 환난이 올 것인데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뭘 준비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알아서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의 앞에 있는 환난을 준비하겠습니까? 막을 수 있겠습니까? 뭘로 예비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적금으로 해결되겠습니까? 보험으로 해결되겠습니까? 그게 뭐 지식을 쌓는다고 해결되겠습니까? 해결될 수가 없어요. 어떤 일이 어떻게 우리에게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건 뭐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이라. 이거 말고는 준비할 게 없어요. 그럼 흔들리지 않아요. 요동하지 않아요. 어떤 일이 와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아도 감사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음으로 살고 찬양하며 살고 예배하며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없어요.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루도 그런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 안에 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더 굳건해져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더, 아, 그렇지. 이게 위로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지. 그게 위로예요. 그게 위로. 그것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 모든 걸 만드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더 큰 위로가 뭐가 있고 더 큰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그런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길 소망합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 내 중심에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그것을 또 흘려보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참 위로 안에 살길 소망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합니다. 정말 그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어려움과 많은 환난과 내가 원하지 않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고 흔들리고 요동하고 아버지 하나님 괴로워하고 아파하지만 하나님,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 그 말씀이 나를 위로하고 나를 평안 가운데로 인도함을 봅니다. 주여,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참 위로받게 하시고 참 평안을 누리게 하시며 흔들리지 않는, 요동하지 않는 믿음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우리의 잡은 손 놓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오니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